자, 제가 얼굴을 가리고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 쓰고 이래 왔으면 중구청 공무원들, 유교화 중구청장 앞에서 당당하게 이렇게 말을 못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구 시민이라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구 시민입니다. 저는 딱 한 가지만 요구합니다. 뭐 중구청장 사퇴하라 이런 말 안 합니다. 중구청 각성하라 이런 말 안 합니다. 다 지나간 일들은 우리 가슴속에 묻어둡시다. 가슴속에 묻어두고 앞으로 다가올 활기찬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자, 문제는 간단해요. 저의 요구는 딱 한 가지입니다. 중구청, 예, 관할 구청인 중구청에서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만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재설치 보존, 간판 보존에만 좀 신경을 써주십시오. 중구청에서 만약에 예산이 없다 그러면 우리 애국 동지분들이 335 돈 1,000원, 5,000원, 뭐 500원씩 모아가지고 예, 안내 표지판 재설치할게요. 우리가 재설치하고 난 뒤에 좌파들의 훼손을 막을 예, 경비만 조금씩 정경을 이용해서 좀 경비만 세워주십시오. 제 요구는 딱 그 한 가지입니다. 자, 중구청장님 참 공무에 바쁘신 거 압니다. 예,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은 저도 굉장히 바쁜 놈입니다. 나도 먹고 살기 바쁘고 오늘도 일하러 가야 되는데 내가 이 지랄하고 있다. 내가 왜 쓸데없이 내 시간 들여가며 내 돈 들여가면서 이 지랄병 떨겠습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보수의 성지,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우리 전 세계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퍼져 있는 우리 대구 동지 여러분, 제가 원하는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대구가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태어난 곳이다. 이 생가터 안내 표지판 요거 하나만 재설치가 되면 우리의 요구는 끝나는 겁니다. 뭐 생가터를 돈을 예, 노무현이 김대중이처럼 몇 조를 들여서 몇 천억을 들여가지고 공사를 해서 뭐 아방궁을 만들고 우상화시키자, 교육장을 만들자 그 말이 아닙니다. 그냥 대구 중구 삼덕동 5-2번지가 박근혜 대통령이 태어난 곳이다. 그거 하나만 알려주는 안내 표지판 그거 하나만 설치하자. 제 요구는 간단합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의 요구 그것도 간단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대구는요, 다른 지역하고 좀 다릅니다. 대구 시민들이 아직 깨어나지 못해서 이렇게 오늘도 저 혼자 싸우는 거지만은 대구 시민들이 한번 정신 똑똑히 차리고 깨어나기 시작하면 보수의 물결이 대한민국을 뒤덮을 수 있습니다. 좌파에 충성하고 좌익에 움츠리는 그런 정치 공무원들, 정치 좌파 국회의원들 대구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정신 차리고 싸우기 시작하면 좌익에 줄 서서 충성하는 구청장들, 국회의원들 대구에서 다 모가지 잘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부탁하겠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게 중구청장님께서 들어주지 못할 만큼 그런 무리한 요구가 아닙니다.
좌파가 무서우면 좌파 시민단체가 무서워서 재설치를 못한다 그러면 그 종북 좌파 시민단체가 제가 싸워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신 중구청장님을 대신해서 싸울 테니까 중구청장님은 허락만 해주십시오. 그리고 말이 안 되는 게 좌파 시민단체는 무섭고 애국단체는 안 무섭다, 이렇게밖에 안 들립니다. 제가 지금 혼자 와서 이렇게 시부리니까 우습게 보일 것 같은데, 예, 다음 주에 우리 요구가 관철 안 되면 다음 주에는 여기 100명이 올지 1000명이 올지 9시 뉴스데스크에 류규하 중구청장님이 전국구 스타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뭡니까?
예?
뭡니까? 이 친구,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
아, 그 전에 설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돼 있어요.
그 전에 설치되어 있었던 동인호텔 그 자리 아닙니까?
안 돼 있죠. 그거 파괴된, 훼손된 지가 언제인데 2006년 11월 달에 훼손됐는데요.
아, 근데 또 복원시키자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없는 거를 갖다가 새로 돈 들여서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있는 거를 다시 재설치하라는 겁니다. 그 생가터를 복원하라는 말도 아니고 돈 들여서 그 생가터 안내 표지판 하나만 달아둘라 이 말이에요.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김대중이처럼 노무현처럼 몇백억을 들여서 하자는 소리가 아니고,
아, 그, 어느 단체에서 나오셨습니까?
예, 시민단체에서 나왔어요.
명함 하나 주십시오.
저는 시민단체를 대표해서 나왔고 우리 단체의 명함은 안 가져왔어요. 이건 제 개인 명함이에요.
임선수님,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시인이십니까?
아니, 저희 중구의회 의원입니다.
의원님, 명함 하나 줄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오늘 저 혼자 나왔는데 이거 요구 관철 안 되면 몇천 명 여기 더 줄 서서 맨날 며칠 집회할 수 있어요, 여기.
아니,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집회를 하고 안 하고는 자기 거주기 때문에 제가 뭐 얘기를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저는 표현의 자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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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예.
표현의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예, 예.
하셔도 괜찮은데,
예, 예, 예. 아, 좋네요. 정치인은 화려한 거짓말보다 참혹한 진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나 좋은 말이네요.
예, 저는 그렇기 때문에 다 들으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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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말씀도 듣고, 진보단체 얘기도 듣고, 다 들어봐야 됩니다. 다 듣고, 저희들이 선생님 말씀이 타당하다, 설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설치하는 게 맞고요.
예. 네, 예.
여러 가지 말씀 다 듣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판단하기 때문에 하시고 싶은 말씀 언제든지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옆에 와가지고 안에 들어오는 그런 과격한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럼요. 예, 예.
진보단체나 시민단체에서 안에 뭐 의회 의원 사무실에 포스터에 붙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막가는 극악무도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구청 밖에서 이렇게 하시는 건 저는 100% 찬성합니다.
아, 그럼요. 예.
1000명이 오시든 10,000명이 오시든 여기서 정확하게 라인을 지켜서 하시는 거는 찬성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방금 전에 예, 저기 시의원 홍준연 의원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어요. 예, 뭐 홍준연 의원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대구 시민 어떤 누구든지 시위의 자유가 있고 표현의 자유가 있다. 다 찬성한다. 그리고 이 말 저 말 다 들어보겠다. 그러니까 누구 말이 타당한지 입장을 한번 조사를 해보고 들어보고 자기들이 이 문제를 한번 의논해 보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택도 없고요. <laughs> 예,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고 아무튼 뭐 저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예, 재설치하라 이겁니다. 간단해요. 중구청장님 식사는 맛있게 하셨지요? 저는 밥이 목구멍으로 잘 안 넘어가더라. 밥이 목구멍으로 잘 안 넘어가요. 왜 안 넘어가겠습니까? 쪽팔려서 잘 안 넘어갑니다. 쪽팔려서. 저기 전라도 김대중 대통령 아방궁 김대중 컨벤션 센터는 돈을 몇십 조를 들여가지고 1년에 800억이라는 예산이 들어가면서 우리 국민의 피 같은 혈세로 김대중 컨벤션 센터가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노무현이 예, 봉하마을 가보셨습니까? 봉하마을. 봉하마을은 김해시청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주더라. 내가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를 봉하마을이나 김대중 컨벤션센터처럼 국민들의 피 같은 세금으로 아방궁을 만들자는 소리가 아닙니다. 아방궁을 만들자는 소리가 아니야. 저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그냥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를 허락해 주고요. 예산이 없으면 우리 애국시민들하고 내가 손발 맞춰서 우리가 335 돈 1,000원씩 2,000원씩 10,000원씩 내가지고 우리가 돈 모아서 재설치하겠습니다. 중구청장님이 해줘야 될 일이 두 가지입니다. 재설치 허가, 두 번째 전경들 돌아가면서 좀 좌파리들이 훼손하는 것 좀 막아주세요. 요 두 가지입니다. 요 두 가지만 들어주시면 더 이상 다른 요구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공무에 바쁘신 우리 중구청 공무원 여러분, 자, 그리고 먹고 산다고 바쁘신 우리 중구의 구민 여러분, 예, 일하시는데 시끄럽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중구청장님 많이 바쁘지요? 많이 바쁠 겁니다. 저도 그래 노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도 굉장히 바쁜 사람인데 내 시간 쪼개서 내 돈 들여가면서 내가 이렇게 쇠가 빠지게 내 목 아프면서 씹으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쪽팔려가지고 내가 여기 왔는 겁니다. 부끄러워서. 제가 저번 달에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갔다 와가지고 기절했습니다. 노무현이 봉하마을 갔다 와서 제가 기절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요거 하나는 우리가 모두 노력해가지고 좌파들이 반대하더라도 우리가 싸워서 요거 안내 표지판 재설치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뭉쳐서 싸워서 쟁취하자, 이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겁니다. 다시 한번 더 부탁하겠습니다. 종북 좌파들 그리고 좌파 시민단체들 무서워하지 마세요. 뭐가 무섭습니까? 좌파 단체들 무서우면 제가 대신 싸워드릴게요. 대한민국이 대구가 좌파의 도시입니까? 좌파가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소리 절대 하지 마십시오. 대구는 누가 뭐래도 아직까지 보수의 성지고 우파 시민들이 대구를 지키고 있습니다. 좌파가 무서워서, 좌파 시민단체가 무서워서 아직까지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을 재설치하고 있지 못한다, 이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대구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애국 보수 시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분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구 중구청이 어떻게 생가터 안내 표지판 복원에 힘쓰는지, 종북 좌파에 줄을 서는지, 류규하 중구청장님이 좌파 시민단체에 줄을 서는지, 우리 애국 보수 시민단체에 줄을 서는지 대구 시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눈을 크게 뜨시고 마음을 넓게 펴십시오. 자신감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에 류규하 중구청장님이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야 됩니다. 이 싸움은 비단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고 애국 보수 자존심을 지키는 우리 대구 시민들의 싸움입니다. 자, 중구청장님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큰 부탁 아니잖아요. 내가 돈 돌락하라. 간단합니다. 좌파 시민단체들 눈치 보지 말고 좌파에 의해서 훼손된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시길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대구의 자존심, 애국 보수, 보수의 성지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는데 중구청장님이 적극적으로 나서 주셔야 됩니다. 이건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상식의 문제입니다. 상식의 문제. 상식을 지키자는 겁니다. 예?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런 개돼지 말고 의리를 지키는 충절의 고장, 보수의 고장, 대구 시민으로 다시 태어나자는 상식의 문제를 제가 대구 중구청장님, 류규하 중구청장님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큰 문제 아닙니다. 이거 일 크게 만들 필요 전혀 없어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허락만 해주십시오. 예산이 없으면 우리 애국시민들 코 묻은 돈 제가 모아가지고 재설치할게요. 재설치하고 난 뒤에 좌파들이 훼손하는 거 그것만 좀 막아주십시오. CCTV 달 돈이 없다 그러면 그것도 우리가 돈 모아서 달게. 그냥 정정들 돌아가면서 한두 명씩 돌아가면서 누가 훼손하는지 그것만 좀 지켜주면 됩니다. 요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중구청장님을 국회로 보냈는데 내가 내 목에 피가 나도록, 예, 의리의 중구청장 류규하, 예, 보수의 성지를 지키는 류규하 국회로 보내드리는데 내 일생을 바쳐서 노력하겠습니다. 대구에 애국 시민들이 많다 보기보다 몇만 명이 된다. 예, 우리가 밀어드릴게요. 중구청장님, 좌파에 기죽지 마십시오. 좌파의 협박에 놀아나면, 예, 중구청장 쪽팔려서 고개도 못 들고 다닙니다. 그지요? 정치 오래 하신 거 압니다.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한 20년 가까이 고생하신 거 압니다. 그 고생의 열매를 이제 따야 될 거 아닙니까? 의리의 아이콘, 대구 보수의 성지를 지키는 충절의 아이콘으로 국회로 보내드릴게요. 류규하 중구청장님 힘내십시오. 우리 애국 시민단체들, 우리 애국 보수 성지, 우리 대구 시민이 류규하 중구청장님을 도와드리고 밀어드리고 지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대구시 중구 삼덕동 5-2번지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을 즉각 재설치하는데 중구청 중구청장님, 류규하 중구청장님이 적극적으로 나서주실 것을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아니, 인간적으로 한번 가보이소. 김대중 컨벤션센터, 노무현 봉하마을 가보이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하고 비교해보이소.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는 쓰레기장으로 변했어요. 젊은 애들이 담배 피고 가래 뱉고 쓰레기 버리는 그런 쓰레기장으로 변했습니다. 중구청장님이 원하는 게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가 쓰레기장으로 변하는 겁니까? 그건 알 거 아닙니까? 다시 한 번 더 인간적으로 내 부탁할게. 내가 이 자리에서 내 월급 많이 돌라고 내 보너스 돌라고 내가 지금 1인 시위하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중구청장님 직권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지금 여기서 읍소하는 겁니다. 읍소하는 거, 부탁하는 거예요. 자, 중구청장님. 예, 그리고 중구청에서 방구똥 낀다는 우리 높으신 공무원 여러분, 내가 무리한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다시 한 번 더 부탁하겠습니다. 젊은 애들 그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앞에서 담배 피고 침 뱉고 가래 뱉고 술 먹고 오바이트하고 쓰레기 버리는 그런 쓰레기장으로 변했습니다. 최소한 우리 이거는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인간적으로. 내가 그 돈 들여가지고 무슨 조형물을 설치하자 그거 아닙니다. 최하 젊은 애들 그리고 모르는 시민들이 그 앞에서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술 먹고 오줌 싸고 가래 뱉고 오바이트하고 쓰레기 버리고 이런 거는 우리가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최소한 인간의 가족을 썼으면 최소한 그 정도는 막아야지. 대구 시민이라고 어제 떳떳하게 고개 들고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김대중 컨벤션 센터처럼 아니면 노무현의 봉하마을처럼 국민들의 혈세를 몇천억 몇백억을 들여가지고 성지화 만들고 성역화 만들자 이 말이 아닙니다. 간단하게 그냥 안내 표지판 재설치하고 더 이상 훼손되는 거 우리가 막자, 그런 의미에서 내가 내 목 터지게 지금 이지랄병 떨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혼자 1인 시위하면서 계란 들고 와서 유규하 중구청장 위협하는 것도 아닙니다. 위협할 생각도 없습니다. 저는 위협할 힘도 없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제가 요구하는 거 이것 좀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의 집회, 더 이상의 1인 시위, 아니면 더 이상의 더 큰 집회 여기서 안 할게요. 우리 애국 시민들의 요구, 보수의 성지 대구를 지키는 우리 애국 동지들의 요구, 이 피맺힌 요구를 좀 들어주시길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중구청 개장하고, 예, 지금 이야기를 다 끝냈습니다. 예, 끝냈고 내 방송을 모니터링 했더만. 예.
예, 모니터링 했더만 했고, 제 요구는 간단합니다. 그죠? 예, 여러분들 다 들었죠? 예, 제 요구는 제가 할 수 있는 요구는 다 했고요. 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걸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했고 빠른 시간 내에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 저한테 가부간의 결정을 내서 그리고 저한테 전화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을 했고, 좀 시끄러웠는가 봐요. <laughs> 그래서 빨리 집에 가래. <laughs> 요 계장님이 요 이름 뭐고, 우리 그 성동주, 예, 관광지원과, 예, 성동주 계장님이, 예, 조금 부담을 느꼈는가 봅니다. 예, 그래서 뭐 대충 대충 빨리빨리 하고 집에 가래요. 요 정도만 하시고. 그래서 좋아요. 이런 우리가 싸우면 이렇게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예, 싸움을 막 요구만 하고 이렇게 끝나는 싸움 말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매듭을 지어가면 이 싸움에 저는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대구 또 형님분이 한분 오셔가지고, 예, 또 중간에서 또 역할을 해주시고, 참 혼자 싸우러 왔지만은, 예, 여러분들의 사랑을 또 등에 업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거 지금 같습니다. 이어지는 것 같고, 저는요, 이 박근혜 대통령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 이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의 첫걸음이라고 봅니다. 첫걸음이라고 봐요. 이 첫걸음에, 예, 여러분들 한 40분, 50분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예, 도움을 주시고 그렇습니다. 이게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의 첫걸음을 생가터 안내 표지판 재설치해 두고, 예, 우리가 한번 싸워보자. 여기서 승리를 하면 또 다른 싸움을 또 가는 거예요. 예, 자꾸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버릇을 들여야 돼요. 싸워서 매듭을 안 지으면요, 똥 누고 똥 안 닦은 것 같다. 그지요? 예. 찝찝하잖아. 대구 시장 권영진이하고도 싸울 때도 우리가 하나 매듭을 지었잖아. 네. 와서 공무원 우리한테 와서 사과하고. 이것도 똑같아요. 오늘도 우리가 와서 이렇게 제가 와서 1인 시위를 했지만은 아무런 이야기도 못 듣고 가면 찝찝하잖아. 예. 근데 오늘 담당 계장님이 저한테 이렇게 월요일까지 확답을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네, 한 3시간 동안 제가 싸운 보람이 있네요. 예, 보람이 있습니다. 예. 예, 충분히 보람을 느꼈고요. 예, 이런 싸움, 그리고 합천군청에 가서도 우리가 또 결과를 하나 얻어냈잖아. 바로 와서 합천 <laughs> 공무원들 바짝 쫄아가지고, 예, 합천 황매산의 태극기 바로 달아드릴게요. <laughs> 바로 그냥 용서를 빌듯이, 예, 이런 매듭을 자꾸 지어나가면 언젠가는 우리가 큰 게임에서, 예, 우리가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저뿐만 아니라 작은 군소 집회, 작은 집회 여러분들 많이 좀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예.
그런 작은 곳에서 승리의 자그마한 승리의 열매를 우리가 자꾸 따는 그런 버릇이 되면 나중에 큰 게임에서 우리가 큰 싸움 할 때 충분히, 예, 큰 승리로 이어갈 거라고 봅니다. 예, 아, 맞습니다. 가랑비 옷 젖는다고. 예, 맞습니다. 방구가 잦으면 똥이 나온다. 예, 우리가 다음에 큰 똥 한번 싸보자. 이런 작은 방구로 우리가 기쁨을, 쾌감을 느끼고 다음에 큰 똥 한번 싸자. 알았지요? 예, 좋습니다. 자, 기분 너무 좋고요. 일단은 담당 계장한테 확답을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작은 싸움이지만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일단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다려보고, 예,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 예, 그 다음 단계로 제가 행동을 개시할 겁니다. 예. 월요일까지 연락을 준다 이야기했잖아. 지가 지 입으로 지 아가리로 씹으려는데 뭐. 다 녹화돼 있잖아. <laughs> 다 녹화돼 있잖아. 유튜브가 그래서 좋다. 예. 자.